입이 많이 마르다. 그 다음에 아프다. 이 얘기하세요. 아파 죽겠다 선생님. 화끈화끈하고 막 갈라지고 따갑고 입도 너무 마른다. 밤에 자다가도 입이 말라서 깬다. 그래서 물을 못 먹음 먹고 자고 또 깨고 이런다. 안녕하세요. 뿌리까지 치료하는 한의학박사 김선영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주제는 혀예요. 혀. 자, 우리 한의원에 유독 많은 그 환자군이 혀, 구강질환이죠. 이 혀랑 구강을 좀 심층적으로 다루고 치료하는 한의원이 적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혀나 구강 환자가 거의 뭐 전국적으로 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하시는 말씀들이 저 같은 사람도 있나요? 이 얘기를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자, 혀에서 이상 반응이 생길 때 환자분들이 많이 말씀하시는 두 그룹이 있죠. 갈라진 혀, 균열설, 갈라진 혀. 그 다음에 두 번째 지도상설. 자, 균열설은 그냥 와닿지 않아요? 말 그대로 혀에 균열이 생긴 거예요. 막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논바닥 갈라지듯이 쫙쫙 갈라져 있고 패여 있고, 이게 균열설이고, 두 번째 말씀드렸던 지도상설은 혀에 진짜 지도처럼 그림이 그려져요. 자, 안 와닿으신다면 찾아보셔도 되고 이미지가 인터넷에 뜨겠죠. 이렇게 뭔가 우리가 지도 보면은 육지도 있고 바다가 있듯이 그렇게 무늬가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에요. 혀에서 무늬가 그려지려면 어떤 식으로 그려질까요? 설태에서 문제가 생기겠죠. 이렇게 뜨문뜨문 벗겨진다든지 아니면은 서서히 옅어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자, 균열설을 가지고 오시는 환자분들은 공통적으로 얘기를 하시는 게 입이 많이 마르다, 그 다음에 아프다 이 얘기하세요. 아파 죽겠다 선생님. 화끈화끈하고 막 갈라지고 따갑고 입도 너무 마른다. 밤에 자다가도 입이 말라서 깬다. 그래서 물을 못 먹음 먹고 자고 또 깨고 이런다. 통증이 너무 심하고 혀가 부어서 아프다. 이게 이제 균열설의 특징이고, 지도상설은 느끼는 불편함은 없는 경우도 많아요. 환자분이 내 혀를 어느 순간 봤는데 모양이 이상하더라. 내가 원래 이렇지 않았는데. 자기 혀를 자기가 이렇게 거울로 내밀어 보는 경우 잘 있나요? 글쎄요. 이게 아프거나 문제가 생겼지 않으면 잘 볼 일이 없잖아요. 근데 뭔가 이상해서 봤더니 이렇게 무늬가 생겨 있더라. 원래 안 그랬는데. 근데 그런 환자분들은 속에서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혀는 뭐라 그래요? 내 몸을 나타내는 작은 반영처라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는데, 지도상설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소화기 질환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또는 심장 쪽에서 병은 없어도 열이 올라오던지 이런 이상 증상이 있거나. 자, 소화기에 문제가 있는 경우는 1번 소화가 안 된다. 계속 체한다. 소화제를 달고 산다. 답답하다. 갑갑하다. 나는 원래 이렇게 사는 게 맞는 줄 알았다. 너무 답답하고 갑갑함이 많다. 이 소화기 문제 있고요. 그다음 두 번째, 대장 쪽. 그러니까 소화는 잘 되는데 선생님 저는 설사가 너무 잦다. 하루에 3, 4번 설사한다. 또는 아예 변비가 심하다. 또는 그냥 보통 변은 잘 없고 설사 아니면 뭐 아니면 도다. 설사 아니면 변비 막 너무 극단적으로 대장이 움직인다. 이런 경우에 지도상설로 표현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 치료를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여기 지도 그려진 것만 설태만 없애는 매끈하도록 하는 약을 쓰면 될까요? 아니죠. 원인에서 언급을 드렸죠. 소화기에서 문제가 많이 온다 했잖아요. 그죠? 소화기에서 문제가 오면 얘를 바로 잡으면 혀가 저절로 괜찮아집니다. 물론 설태를 정상화시키는 약을 쓰긴 하지만 근본적인 거는 얘를 바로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대장에 문제가 있으면 대장을 바로 잡는 약제, 위장이나 소장에 문제가 있으면 위장, 소장을 바로 잡는 약제가 들어가줘야 근본적으로 치료가 된다는 거죠. 한방의 치료 원리가 뭐예요? 근본적 치료. 그죠? 근본적 치료. 그렇기 때문에 어떤 약을 잠시 잠깐 썼다가 소화제 매일 먹고 자다가 오늘 안 먹으면 소화 안 되잖아요. 그죠? 원래 소화기가 약한 경우에 그렇게 잠시 잠깐 치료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지도상설을 가지셨거나 균열설로 고민하셨던 분들 한방치료 시도해보세요. 예, 기가 막히게 좋아집니다. 자, 다음에 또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